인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양천에 와서 또 성일침례교회 나온 지가 벌써 한 50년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굉장히 우리 오래 됐고 뭐 우리 고향 같은 이런 곳에서 이런 귀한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저는 이제 여러분들 좀 뵌 기회에 간단하게 꼭 내가 좀 전하고 싶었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또 윤 목사님을 비롯해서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여러 분들, 윤 목사님, 우리 목사님, <laughs> 목사님이고 또 담임 목사님, 목사님이신데 귀하게 생각을 합니다. 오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가 모인 것도 중요하지만 모여서 뭘 할 것인가, 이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제가 몇 가지 이렇게 말씀만 드릴 테니까 이게 뭘 얘기하는 걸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심각할 수 있는데 우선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고 있습니다. 지금도 진행되고 있어요. 제가 장관 시절에 그것이 이제 우리 핵심 법안이 된 것을 알고 사실은 그걸 좀 막아낸 일이 있습니다. 동성애법이 있어요. 또 대면 예배 금지. 대면 예배 금지가 얼마 전에 있었다. 코로나 지나갔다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. 코로나 있기 전에 메르스가 있었어요. 그리고 그 앞에 사스가 있었어요. 이것들이 9년, 5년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또 이런 일이 있을 때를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. 또 교회에서 코로나 때 소모임을 다 폐쇄를 했어요. 소모임은 모임을 폐한 게 아니라 선교하고 교육하고 훈련하는 이런 것들을 다 막은 것이었습니다. 지금은 주민자치기본법이라는 것이 추진되고 있어요. 이것은 포괄적 차별금지법보다 훨씬 더 큰 우리 교회를 망가뜨리는 그런 법입니다. 이걸 막아야 됩니다. 또 교회 패권을 재편해야 되겠다. 이렇게 2020년에 어느 특정 당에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바로 우리 기독교를 재편하겠다 이런 얘기였어요. 일곱 번째로 우리 모든 교회와 목회자들에게 아주 큰 공격이 있어요.
SNS를 통한 공격입니다. 제가 컴퓨터 수사부장을 할 때 제일 공격 많이 받는 것이 바로 교회 그리고 목사님이었어요. 여덟째로 지금 종교세가 부과되고 있습니다. 큰 교회들은 당장에 세금을 내고 있는데 작은 교회들은 막 별로 이렇게 못 느낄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이게 언제 우리에게 폭탄이 될지 모릅니다. 저는 미션 스쿨을 나왔습니다. 옛날에 거기서 매주 예배를 드리고 매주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. 거기서 저는 뭐 여러 가지 많은 공부를 했었는데 지금 이제 미션 스쿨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10번째, 선교원이 사실 없어졌어요. 선교원 때문에 어린이집이 살아나고 유치부가 살아나고 어린이부가 컸었었는데 이게 다 없어져 버렸어요. 또 교회 종 치는 거 안 하고 있습니다. 캐톨릭은 하고 있어요. 또 교회 종탑을 내리면 보상을 해주겠다고 하고 있습니다. 잘 듣지는 않지만 그런 생각들이 사람들이 갖고 있다는 말씀입니다. 13번째로는 공공기관에서 예배 드리는 것은 방해가 많이 있어요. 공공기관에서 예배를 통해서 그 기관의 안에서의 복음화를 추진을 하고 있는 건데 그거를 다 막고 있었어요. 14번째는 법률적인 박해 너무 큽니다. 너무 큽니다. 우리 대형교회 목사님도 구속되기도 했고 또 구속될 뻔하는 것을 제가 또 막기도 했습니다만 혼자 힘으로 되는 건 아니죠. 교회 법률적으로 많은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. 요새 성탄절 새벽송을 들어보지 못했어요. 새벽송. 옛날에 그 새벽송을 통해서 동네 방네 이렇게 복음을 전했던 기억이 납니다. 또 성탄절에 캐롤송을 들어보질 못했어요. 언젠가부터 없어졌어요. 그걸 하게 되면 저작권료를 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 생각에는 저작권료를 내더라도 세상에 예수 나심을 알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. 또 저작권을 내기 어려운 우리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음악인들이 있습니까? 이분들이 정말 좋은 또 새로운 캐롤송을 만들어가지고 무료로 돌릴 수 있게 하면 되는 것이죠. 지금 이런 제가 16가지 <laughs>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저는 이게 교회에 대한 탄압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걸 우리가 막아내서 되살려내야 됩니다. 이런 여러 가지 제재와 탄압 때문에 교회가 사실 많이 쪼그라들었어요. 교회 학교 안 되고 있는 것이 그냥 저절로 안 된 것이 아니라 이런 많은 장애 때문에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교회가 확장되지 않고 지금 숫자가 사실은 줄어들고 있어요. 그런 것이 다 원인이 있는 행위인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제가 이제 우리 목사님들, 장로님들, 교회 여러분들 만날 때마다 이 얘기를 틈틈이 하고 있는데 이제는 정말 나라가 어렵습니다. 어려울 때 나라를 지킬 힘은 제가 본 바로는 교회밖에 없어요. 여기 이제 정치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뭐 그럽니다만은 결국은 교회가 나라를 지켜야 된다. 오늘 8.15 광복절 기념 예배가 그런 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